네, 오늘도 에스겔서 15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, 에스겔서 15장 말씀에도 이 에스겔의 설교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에스겔 선지자가 이 포도나무를 통해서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비유로 설명을 하는 이 포도나무 비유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2절 말씀에 보시면 인자야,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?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합니다. 여러분, 이스라엘 땅에서 제일 흔히 볼 수 있는 나무 중에 하나가 바로 포도나무입니다. 이 포도나무는 더위를 잘 견디고 뿌리를 땅속 깊이 내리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같은 산악 지형에서 많이 재배하는 나무입니다. 그런데 이 포도나무는 그 특성상 이 나무가 꾸불꾸불하기 때문에 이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다면 그 나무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참나무나 백향목처럼 건물의 기둥으로 쓸 수도 없고 오동나무나 소나무처럼 가구를 만들 수도 없습니다. 그래서 3절 말씀에 보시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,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포도나무는 넝쿨처럼 뻗어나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 포도나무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. 기둥이나 가구를 만들 수도 없고 못 하나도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. 유일하게 쓸 데가 있다면 땔감으로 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땔감으로 쓸 포도나무가 불에 타다 남은 포도나무라면 정말 쓸 데가 없는 것입니다. 여러분, 4절에서 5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포도나무의 이 최악의 경우를 말씀을 합니다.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. 그것이 온전할 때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그 불에 탄 포도나무가 바로 지금 남아있는 예루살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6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. 내가 숯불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한 것 같이 내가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
여러분, 하나님께서는요, 이 당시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이 포도나무를 통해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포도나무처럼 주인을 기쁘게 하고 여러 사람에게 즐거움과 만족을 줄 수 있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, 영향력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기대하고 기업의 복을 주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도 못하고 이방인들보다 더 거룩한 삶을 살지도 못한 것입니다. 도리어 세상에 조롱거리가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열매 없는 포도나무와 같은 이 예루살렘을 불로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7절 말씀에 보시면요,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8절 말씀에 보시면요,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버리고 심판하는 이유를 설명을 하는데 그 이유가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하나님의 법을 어겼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, 하나님의 말씀으로 언약을 하고 그 말씀대로 복을 받았고 또 그 말씀대로 재앙이 임하도록 계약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어길 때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심판에서 벗어나는 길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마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에 탄 포도나무처럼 된 것입니다. 그러니 마지막 남은 것은 땔감으로 불에 던져질 뿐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비유를 신약에 있는 요한복음에는요, 더 실감나게 설명을 합니다. 여러분, 요한복음 15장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의 포도나무 비유가 나옵니다. 여러분, 포도나무의 가지는 그냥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포도나무 가지가 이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를 싫어해서 나무에서 떨어지게 되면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될 것이고, 또 그렇게 열매가 없게 될 때 주인은 그 가지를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성경에 왜 자꾸 이 불에 던진다라는 말씀을 하시느냐? 이 세상의 마지막 심판 때에 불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요, 영원하지 않습니다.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또 처음이 있으면 마지막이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마지막 때가 있습니다. 그 때가 되면요, 이 땅에 있는 모든 육신의 시대는 끝이 납니다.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 부활의 몸을 입고 난 뒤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이 영혼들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에 들어가기 때문에 성경은 이것을 둘째 사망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
제가 그 마지막 장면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요한계시록에 가보시면요, 이 땅에서 예수를 믿지 못하게 우리를 유혹하는 이 영적인 존재를 마귀 또는 사탄이라고 말하는데요. 이 마귀를 위해서 예비하신 곳이 바로 불못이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마귀에게 권세를 받아서 이 불신자들을 미혹하는 두 세력이 있는데, 하나는 세상의 나라를 지배하는 왕과 또 하나는 종교계를 지배하는 거짓 선지자입니다. 그리고 이 두 세력을 두 짐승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근데 이 마지막 심판 때에 이 주동자 마귀와 두 세력을 상징하는 이 두 짐승을 잡아서 불못에 던지게 됩니다. 여러분, 요한계시록 19장 20절 말씀에 보시면요, 짐승이 잡히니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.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요한계시록 20장 10절 말씀에 보시면요, 그 주동자 마귀가 잡히게 됩니다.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마귀와 두 짐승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이 불신자들이요, 다 하나님 앞에 불려나와서 이 마지막 재판을 받아 이 마귀가 들어간 이 불못에 던져지게 됩니다. 여러분, 그 모습이 마지막 심판의 모습입니다. 여러분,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에 이 불신자들의 이 마지막 심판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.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, 이 불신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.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, 이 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, 이 마지막 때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이미 죽은 자들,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, 이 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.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, 예수를 믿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
여러분, 결국 마지막에는 영적인 존재 마귀와 이 땅의 권력자들과 또 거짓 선지자들과 또 그들을 따라 죄의 삶을 살았던 이 모든 불신자들이요, 다 불못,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마태복음 25장 41절 말씀에 보시면요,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에 대한 비유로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왼편에 있는 염소가 다 불신자들인데 이 불신자들은 마지막 심판을 받아 지옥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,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온순한 양은 성도를 상징하고 과격한 염소는 불신자를 상징하는데 마지막 때에 이 양과 염소, 이 모든 민족들을 모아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십니다. 여러분, 마태복음 25장 32절 말씀에 보시면요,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리고 양은요, 34절 말씀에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이 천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염소는 41절 말씀에 보시면요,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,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여기 영원한 불이 있는 이 불못은 원래 마귀를 위해 예비한 곳인데 이 땅에서 예수를 믿지 않고 또 말씀을 들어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, 이 마귀를 따라간 사람들, 결국 마귀를 위한 이 불못에 함께 들어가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성경에는요, 이 불신자들의 마지막이 불못이기 때문에 이 불로 심판하는 이야기를 계속 말씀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성경에서 이렇게 마지막 불의 심판이 있고 또 불못이 있다는 것을 기록해 놓은 것은 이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너희는 여기에 들어가지 않도록 자신의 신앙이 옳은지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늘 확인해보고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. 혹시나 여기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자꾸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오늘 에스겔서 15장 말씀에서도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에게 이 불신앙의 끝이 심판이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결국 예루살렘에 남아서 끝까지 불순종하는 자들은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므로 불태워지는 것과 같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가 이 우리의 모습을 확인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 말씀에 합당한 열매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.
이 죄의 열매가 아니라 말씀의 열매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 말씀대로 정직함과 신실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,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늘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확인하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요한복음 15장 말씀에 이 포도나무의 비유에 보시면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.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말씀이 내 속에 있으면 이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자라게 되고요. 또 잘못된 길을 갈 때 돌아오게 됩니다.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하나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이 말씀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말씀대로 살 때 이 기도의 응답의 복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. 내 욕심대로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지만 이 하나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부를 구하고 지식을 구하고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겁니다. 여러분, 하나님 말씀을 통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시리라 약속하셨기 때문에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8절 말씀에 보시면요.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제자가 된다는 것은요, 예수님을 닮은 사람, 예수님을 배우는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. 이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가 나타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이 땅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지 말씀이 내 속에 있는지 확인하고 살아갈 때 이 기도의 응답이 있고 삶의 변화가 나타나면 사람들도 나를 예수의 제자로 알 것이라 이 땅에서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가 된다면 열매 없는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부터 나오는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기도의 응답도 있고 삶의 변화를 체험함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인정을 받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을 받아 누리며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으로 열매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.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섬기는 교회와 이 성도들을 위해 우리 가정과 이 자녀들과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